공간 확 트이는 접이식 and 롤링 책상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높이 조절 컴퓨터 책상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책상은 단단한 나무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매우 좋아요. 아이들이나 어른 모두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이에요. 사이즈는 백이십 엑스 육십 센티미터로 적당한 크기고요. 색상은 호두, 흰색, 천연 나무 색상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. 또한 리프팅 및 하강 기능이 있어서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사무실, 침실, 거실 등 다양한 장소에 사용하기에 딱이에요. 조립도 어렵지 않고 가성비도 좋아요. 하지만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다면 구십 센티미터 이상은 약간 불안할 수 있어요. 전체적으로 좋은 제품이지만 상판이 조금 얇다는 점이 있어요. 그래도 전동 기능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만약 구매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상판이 손상되지 않도록 신경 써주세요. 책상을 구입하고 나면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조절 가능한 롤링 데스크, 노트북 컴퓨터 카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편안한 자세로 작업할 수 있고 강력한 가스 스프링 시스템으로 빠르고 부드럽게 높이를 조절할 수 있답니다. 내구성이 강한 강철 프레임으로 만들어져 안정성과 안전성을 보장하며 바퀴가 달린 이동성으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. 또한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 소파나 침대 아래로도 쉽게 넣을 수 있어요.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에도 활용이 가능하고 조립도 쉽게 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깔끔한 외관과 튼튼함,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어요. 만약 여러분도 편안한 작업 환경을 원하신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학생들이나 집에서 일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접이식 책상 컴퓨터 테이블이에요. 작고 소형이지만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아침에 침대에서 식사를 하거나 노트북을 사용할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노트북을 올려놓을 수 있는 트레이가 있어서 작업하기에도 편리해요. 또한 접이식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책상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. 다양한 각도로 조절이 가능해서 자신에게 맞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가정용이나 학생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